어디야? 어디야?
이걸로 바꾸고 한번 해보자.
오. 오.
뭐야?
무슨 날이야?
잘 찍었어?
아니 얘가 뜨거워. 이 더운 걸 입고 있었어. 이거 그래서 금방 한 2주만 지나면 입힐 수 있는 옷이니까. 그니까. 아이고 이모가 옷 사줬어요. 이모가 옷 사줬어요. 우리 애기 맨날 내복만 입고 살아가지고. 이모가 없어? 내복만 입고 살았어. 이모가 옷을 사줬어요. 아이고
<laughs>
이거 저기 이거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. 그니까 너무 이쁘다 이거. 아직 모자도 세트로 사고 싶었는데 모자 없더라. 아, 그랬어? 아니야.
모자 안 쓸걸?
이모가 옷 사왔어요.
아, 우리 지우.
이거 다 네, 취했나 봐, 취했나 봐.
기저귀도 갈까? 한 김에 기저귀 가.
어이구, 어이구, 취했네. 뭐 이렇게 되면 취한 거지.
너 잘한다.
어이구, 색이 변했어?
어떻게 알아?
색 변했어? 언니 갈 수 있어? 나 못 갈 수 있어. 고추 봐라. 고추 봐, 아가씨들이 고추 다 본다.
에이, 고추! 얼레 꼴레리, 얼레 꼴레리. 뭐야? 우리 애기 울지도 않고 100일이에요, 100일.
어쩌죠,
100일이에요. 엄청 컸어요.
어디다 담아서 그럼 이대로 주는 거야?
어.
아, 어디다 담아서.
기다려봐.
여기다 놔, 그러면.
아이고, 진짜. 고추 안 나와.
응. 아유, 고추 그런 걸로 가려, 이모티콘.
응.
아유, 진짜. 귀엽다, 이거. 그치, 바지 너무 귀엽고.
얘 봐봐, 얘도 잠 안 잔다. 이거 봐, 사람들 많으니까.
그러면 밤에 더 잘 자겠다.
어.
크네, 나는.
그러니까 이거 85인데?
그 사람이 내년 봄까지는 입을 거라고.
이거 6개월짜리 옷이래.
진짜? 아니야, 아니야.
야, 이거 크지도 않잖아.
85 입으래.
너무 잘 어울린다. 이모가 야, 근데 거기
크네 아직 그래도.
에어컨 겁나 틀어.
우와, 이모가 끌어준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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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 우리 지우 <laughs> 햇빛 났어.
까르르르르 까르르르르 까르르르르
야, 나는 그때 울었잖아. 동영상에 애기가 우니까 제 이모가 지가 더 큰 소리.
오면서 애기 잤어? 몰라? 난 앞에 탔어.
응, 어우 시원해, 그치?
아, 시원해.
그니까 그냥 재료비라도 맞아.
그냥 상의를 했어야지.
그렇지.